성경이야기 들려주는 함미예요. 오늘 이야기는 많은 나라들 중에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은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죄를 많이 지었어요. 그로 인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눈물로 진심 어린 회개를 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고 믿음도 굳게 세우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랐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자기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기고 다른 우상들을 섬기기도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하면서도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지으며 서로 속이고 속기도 하면서 악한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기름진 땅을 주고 귀한 것을 먹게 하였으나 제사장들은 여호와가 어디 계시냐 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말하는도다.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리라. 너의 죄를 자복하고 내게로 돌아오면 목자를 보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자 강력한 바벨론의 무시무시한 군대가 쳐들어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말았어요. 성전은 불에 타고 많은 백성들이 끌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였어요. 포로가 된 백성들은 낯선 땅 바벨론에서 70년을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할아버지, 예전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함께 살았던 예루살렘은 다시 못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방법은 우상들 섬기는 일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회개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 주실 거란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떠나서 마음대로 살았던 자신들의 잘못을 철저히 눈물로 회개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주님을 배반하여 우상을 섬기지 않으며 주의 말씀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70년이 지나고 바사 왕 고레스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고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어라.
백성들은 감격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무너진 예루살렘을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비록 성벽도 무너지고 성전도 사라졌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포로 생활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백성들은 선지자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함께 무너진 성전을 짓고 성벽을 세웠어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마음을 새롭게 했어요. 그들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고 성벽 위에 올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다시는 주님을 떠나거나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그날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했을 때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아무리 멀리 갔다 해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면 우리 아버지는 언제나 두 팔 벌려 맞아주신답니다. 우리 사랑이들은 항상 예수님과 함께 지혜로운 마음으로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길 바래요. 건강한 한 주를 보내고 다음 시간 다시 만나요.